깃발이 가려서 앞으로 조금 더 나와.
자, 지금 저스트펀의 운영진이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어, 됐, 됐, 됐. 조금만. 어, 됐, 됐.
사실
자, 그렇죠. 비슷한 게 나아. 세 개 다 똑바른 것보다 그거는 약간 비슷한 게 나아. 깃발이 약간 휘어. 됐. 이제 한, 한 별이 어느 정도. 어, 깃발을 좀 뒤로 해야 된다.
아무것도 없지만 난
아, 가렸는데 조금 더 이쪽으로. 됐어.
뜬다. Human flag.
어. 좀 더. 그 깃발이 좀 작은 게 낫는데 비슷한 것보다. 아니면 이쪽으로 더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됐어.
아, 잠깐만, 이제 어깨 올리는 게 너무 아파요, 잠시만요.
자, 기다려.
오케이.
자, 고기만 일로 보고. 자, 이 세로가 낫다. 자, 됐나?
네.
하나, 둘.
약간 바지에 지린, 지려서 어떡하지? <laughs> 그런 표정이야.
유체이탈한 거 아니야?
<laughs> 존나 슬픈 표정.
컨셉인가?
저희의 마지막 만찬인 짜장을, 짜장라면을 하는 중입니다.
모래가 있을 수도 있어요.
<laughs> 모래가 있어도 저희는 허브솔트라고 생각을 하고 맛있게 먹으면 되니까. 저기 이준명 씨는 갈매기와 대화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고춧가루 넣었나요? 야, 한입 보여주세요. 준명이 먹방이 의외로 많이 들어가네.
잠깐, 잠깐.
여기요 작가님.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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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작가님 이거
한 별이 들어가면 찍을게.
네. 야, 딱이야!
내 신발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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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저건 영상이야.
하나, 둘. 자, 또 하나, 둘. 자, 배 들어온다, 이제.
잘 있어라.
잘 있어라. 잘 있어라. 잘 있어라. 준명씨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개꿀잼이에요.
이제 뒤로 가면 된대요.
<laughs>
이제 뒤로 가도 된대.
갑시다. 떠나자 무인도! 아니지. 가자 집으로! 여행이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
아,
예.
아 이거야!
가자!
오빠 달려! 오빠 달려!
자, 마지막 짐을 옮기고 있습니다. 곧 있으면 또 큰 여객선에 타겠군요.
영민아 한 칸 더 올라와. 왜 한 명?
이렇게 여객선에 탈 줄 알았는데 지금 발을 씻으러 가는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니 아니. 어, 그렇지. 어, 맞아. 마지막 신발에 있는 모래를 터는 시간입니다.
어, 무지개, 무지개가 보이네요. 너무 시원해. 이제 마지막 대부도로 가는 여객선을 탔습니다. 와, 진짜 미친 거 아닙니까?
떡.
떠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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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거 같은데?
됐다. 싹싹 싹싹 긁어.
주먹밥 대시요?
어.
여기 있습니다.
와,
여기도 있습니다.
와,
자, 먹을 사람 오세요.
저도 한 번만.
손 좀 봐봐.
아,
싱거우면은 구석에 멸치 하나씩
와,
싱거운 사람은.
입이 안 벌어집니다.
어떻습니까?
바람이 불지 않아서 돌아가진 않지만 상당히 이쁘네요. 드디어 대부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마지막에 여객선에서 한 시간 정도를 잠들었다 깼는데 정신이 해롱해롱하네요. 지금 죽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의 여행은 끝이 났고 마무리하는 과정을 찍어보겠습니다. 어, 지웅이 수줍어서 말을 못해.
이렇게 줄 알았으면 그냥 첫날에 진짜 갈매기 잡았어야 됐어.
선풍기 앞에 이러고 있으면은
<laughs> 작사를 샀지만, 기대감에 작사를 샀지만 물고기가 없어.
진짜.
<laughs> 물이 무서워. 물고기가 없어. 작사를 쓰지 못했던 이준명이었습니다. 와, 고양이가 지웅이의 이 부름을 받고 여기까지 왔네. 교감하는 중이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 말 되게 잘 듣네. 응. 음. 안녕. 안녕.
뭐야 이거 완전 길고양이가 아닌데? 키우는 건가 봐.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니야, 너 우리 집에 올 때 요랬거든. 빨리 빠르게 움직여준 덕에 무사히 잘 갔다 왔어 내가.
아. 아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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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었는데 거기다 또.
후크는
어, 물회가 나왔습니다. 야, 진짜 비벼봐, 먹어보자.
예? 식초. 아, 돌시면 예.
저쪽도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십시오.
음.
세시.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작가님.
잘 먹겠습니다. 자, 여, 여, 저기 살이 넣어봐봐. 우리 살이 너무 없어.
아, 살이 여기다 한 번에 넣나요?
어, 저쪽에 살이 또 있어.
예.
야, 내가 얘기했지. 간식배는 따로 있다고.
네. 세시. 음.
그쪽에도 소면 넣었나?
음. 배가 많이 부릅니다. 날씨는 여전히 기가 막히고 저희는 이곳에서 기가 막힌 물회를 먹고 나왔습니다.
세시.
야, let's get it.
Get it.
아니지, 이제 let's go 하면 안 되지. Let's get it 하면 안 되지. 가야지 집에 이제 슬슬. 어?
집으로 let's get it.
너무 힘든데.
집으로 집으로 let's get it.
피곤해 절은 눈빛인데?
S S get it.
다들 피곤해 절어 있어.
오.
오, 탁 놓치면 개웃기.
아, 아, 표정을 보십시오.
아 설마, 아니 설마 했는데 이...
이게 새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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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철봉공원에서도 혼자만 새똥을 맞지 않으셨습니까?
아니 두 번째야 지금.
아니 이거 어떻게 들고 가죠?
새들이 싫어하는 얼굴상인가 봐요.
진짜 새 같긴 하다 근데.
아니 진짜
셋이 셋이 셋이
셋이지.
셋이
셋이.
셋이 셋이.
셋이
아 감사합니다.
쓰레기 같이 버려. 아니 이것도 가져가야 돼.
야,
아니, 셋이 하면 셋이.
셋이.
야,
셋이.
셋.
안녕히 가세요. 준영 잘 가.
이제 다시 전 안녕하세요. 야, 우리 시작 조절 다시 시작해야 돼.
창건 잘 가. 정욱이 잘 가.
바로
지웅이 잘 가. 규일이 형 안녕히 가세요. 동진이 잘 가.
시작이다. 웅진이 잘 가면 웅진이 개이득 아니야?
한별이 한별이 잘 가. 한별이 한별이 잘 가. 한별이 잘 가. 안녕.
한별형 잘 가요.
야, 그대로 이거 그대로 카메라 내려.